70대 이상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70대 다리에 나타나는 위험 신호 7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다리에 나타나는 변화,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치부해도 괜찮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70대에게 다리에서 나타나는 특정 증상들은 뇌경색의 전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뇌경색은 70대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이므로 이러한 신호를 인지하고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뇌는 신체의 좌우를 교차하여 제어합니다. 따라서 오른쪽 다리의 문제는 왼쪽 뇌의 문제, 왼쪽 다리의 문제는 오른쪽 뇌의 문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다리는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뇌의 혈액 공급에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영향을 받습니다. 뇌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기 시작하면 다리로 가는 혈액 공급이 줄어들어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뇌경색하면 머리의 통증이나 어지럼증을 떠올리지만 초기 신호는 다리에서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자, 그럼 70대 다리에서 나타나는 뇌경색 위험 신호 7가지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갑작스러운 다리 힘 빠짐입니다. 이유 없이 한쪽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경우 단순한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나 걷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려 휘청거리는 경험이 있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발끝 끌림, 즉 조과수입니다. 뇌에서 근육으로 가는 신호가 약해지면 발목을 들어 올리는 근육이 약해져 발끝이 바닥에 끌릴 수 있습니다. 걷는 소리가 달라지거나 신발 앞부분이 유난히 빨리 닳는 것도 특징입니다. 세 번째, 잦은 넘어짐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자꾸 걸려 넘어지는 경우 뇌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한 달에 2회 이상 넘어지는 경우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다리 떨림 및 불수의 운동입니다. 뇌 신호의 불안정으로 근육 제어가 어려워져 다리가 떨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소파에 앉아있을 때 다리가 멋대로 떨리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감각 이상입니다. 뇌혈관 문제로 인해 다리나 발의 감각이 저리거나 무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자세와 상관없이 갑작스럽게 한쪽에만 나타나는 감각 이상은 뇌경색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눈을 감고 양쪽 발바닥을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감각 차이가 느껴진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발의 온도 변화입니다. 한쪽 발만 차갑거나 발끝 색깔이 창백하거나 푸르스름하게 변하는 것은 말초 혈관이 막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름에도 발이 얼음장같이 차갑다면 단순한 수족냉증으로 여기지 말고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일과성 허혈 발작입니다. 혈관이 잠시 막혔다가 열리면서 일시적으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로 가장 위험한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뇌혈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5가지 생활 전략을 기억하세요. 첫째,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관리해야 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 범위로 유지하는 것이 뇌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을 해야 합니다. 꾸준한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뇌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건강한 식단을 유지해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혈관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금연과 절주를 실천해야 합니다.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혈관 건강을 해치므로 피해야 합니다. 다섯째, 정기적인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뇌혈관 상태를 확인하고 이상이 발견되면 즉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매일 실천해야 할 3분 자가 체크도 잊지 마세요. 아침에 일어나 의자에서 일어설 때 양쪽 다리의 힘이 같은지 확인하고 눈을 감고 30초 동안 중심을 잡아보고 양쪽 발바닥의 감각을 비교해 보세요. 70대의 다리에서 나타나는 위험 신호는 뇌경색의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를 간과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대처하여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만약 다리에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정보통에 많은 힘이 됩니다.